안녕하세요, 계룡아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생딸기 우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딸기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근데 세일하는 딸기는 뭐다? 빨리 먹어야 하는 딸기다. 그래서 오늘 밤에 요거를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부러 옷도 딸기 우유 색으로 입고 왔습니다. 함께 만들어 볼까요? 요 딸기를 먼저 씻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꼭지를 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근데 조금 무른 부분이 있어요. 무른 부분도 조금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나왔습니다. 이제 으깨주겠습니다. 요 포크로 할게요. 포크로. 저는 많이 넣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살짝 위에 덮을 정도로만 한다고 생각을 하고 <laughs> 약간 좀 물이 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laughs> 괜찮아요. 이 정도면 됐죠? 끝! 이렇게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다시, 다시. 숟가락으로 넣어야 됩니다. 숟가락. <laughs> 나름 괜찮지 않나요? 여기 병에다가 한번 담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 인생 처음 생딸기 우유를 만들었습니다. 예! 맛있네요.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친구에게도 한번 평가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생각지 않아요.
한번 제 생딸기 우유를 한번 맛보여드리려고.
오, 직접 만드셨다고요?
예. 그러면요, 한번 맛보시겠어요?
오, 일단 딸기 냄새 굉장히 좋고요. 마셔볼게요.
근데 엄청 건강하고 괜찮네요.
뭐냐?
맛있는데요? 네, 브라우니 같은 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결국에는 아주 맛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음엔 또 무엇을 만들지 기대해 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도 해주시고 그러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